영탁의 생일에 서울 전역이 사랑으로 물들었습니다. 팬들이 준비한 전광판 서포트가 서울 곳곳을 수놓으며 탄탄한 팬덤의 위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서울 중구 을지로 경기빌딩 전광판과 마포구 홍대역, 공항철도 에이엠보드 등 다양한 장소에서 영탁의 생일을 기념하는 축하 영상이 상영됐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팬앤스타의 전광판 광고 캠페인을 통해 성사됐으며 팬들의 뜨거운 참여로 광고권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현장을 찾은 팬들은 생일 축하 문구와 영상이 재생되는 순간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영탁의 첫 팬콘서트 영원파크와 맞물려 이번 생일 이벤트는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멋진 영탁님 생일 축하합니다. 힐링의 아이콘 영블스의 해피바이러스, 천재 아티스트, 영탁, 라이브 제왕 내 편이야 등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기며 가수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팬과 함께라는 가치를 몸소 실천해온 영탁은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이한 올해에도 예능, 드라마, 오에스티, 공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성과 인간미 그리고 늘 겸손하고 따뜻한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기고 있으며 영탁이 보여주는 성실한 행보는 믿고 응원할 수 있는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이번 생일 서포트는 단순한 축하를 넘어 팬덤 영탁앤블루스의 조직력과 결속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팬들의 응원은 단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이처럼 가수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은 앞으로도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영탁과 그의 발걸음을 함께하는 영블스, 그들의 영원한 동행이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영탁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더 높이 날아오를 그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